안녕하세요. 정연네 집밥입니다. 요번에 할 요리는요, 봄에 나오는 풋마늘로 고추장 풋마늘 장아찌를 한번 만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풋마늘은 크게 한 단 준비했습니다. 우선 손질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뿌리 쪽은 지저분하니까 다 잘라주시고요. 노란 겉잎은 위에서 아래로 벗겨주시면 됩니다. 봄에 나오는 풋마늘은 연해서 잘 까지니까요. 겉잎을 까고 나면 누른 이파리만 따내줍니다. 손질을 다 끝내고 나면 깨끗이 씻어서 준비해주세요. 네 번 정도는 씻어야 밝은 물이 나오거든요. 현재 세 번 정도 씻었거든요. 밝은 물이 나올 때까지 한 번 더 씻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맑은 물이 나오기만 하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맑은 물이 나오면요, 깨끗이 씻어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이 양념은 일 차로 수분을 뺄 재료거든요. 우선 물 이 리터와 소주 이 리터가 들어가고요. 그리고 천일염 종이컵 반 컵과 설탕 종이컵 반 컵이 들어갑니다. 그럼 양념장을 배합해서 숙성해 보겠습니다. 물을 우선 이 리터를 부어주시고요. 물은 이틀만 수분을 빼줄 거라 소주와 섞었습니다. 그래서 소주를 좀 적게 넣습니다. 참고해 주세요. 간을 봐주고 방부제 역할도 하는 천일염도 넣습니다. 그리고 설탕은 수분과 매운맛을 빼주거든요. 그러니까 넣고 골고루 잘 저어주세요. 물만 넣거나 소주만 다 넣어도 되는데요. 풋마늘이 얇아서 수분이 빨리 빠질 것 같아서요. 이번에는 반반 섞어서 했습니다. 그러니 혹시나 상할까봐 걱정이 되시면 소주만 삼 리터 넣고 숙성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다 섞였으면 손질한 풋마늘을 넣어주세요. 수분만 뺄 거니까 차곡차곡 담아주세요.
다 담았으면 누룽지로 꾹 눌러줘야 됩니다. 그리고 매일 한 번은 뒤집어줘야지요. 수분도 잘 빠지고 매운맛도 잘 빠지거든요. 그러니까 꼭 풋마늘을 뒤집어 가면서 숙성해 주세요. 그럼 뚜껑을 닫고 이틀 숙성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실내에서 숙성한 지 이틀이 됐거든요. 이제 수분과 매운맛이 얼마나 빠졌는지 풋마늘을 꺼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. 무르지 않고 탱탱하니 잘 빠졌습니다. 이제 쉽게 쉽게 한쪽으로 모은 다음에요. 깨끗이 두세 번 씻어서 준비해 주세요. 이렇게 깨끗이 씻은 다음에요. 물기는 빼놔주세요. 그리고 물기 짤 때는 대충 짜면 안 되거든요. 그리고 대충 짜면 풋마늘 고추장 장아찌가 지퍼거립니다. 그러면 싱거울 수가 있으니까 꽉 짜서 준비해 주세요. 이렇게 꽉 짜서 준비해 주시고요. 이제 이대로 놔뒀다가 야채를 자르고요. 먹기 좋게 네 등분으로 자를 겁니다. 야채는 홍고추만 들어갑니다. 우선 홍고추 끝부분을 자르고요. 깔끔하기 위해서 씨를 다 긁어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번거로워도요. 일일이 씨를 다 제거해서 준비해 주세요. 그런 다음 다진 것처럼 고추를 잘게 잘라주세요. 이렇게 잘게 잘라야 장아찌에 넣기에 좋거든요. 그리고 다 잘랐으면 풋마늘로 장아찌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먹기 좋게 네 등분으로 잘라주세요. 한 입에 먹기 좋게 자르시면 됩니다. 이렇게 잘라서 고추장에 양념하면 완성되니까요. 부드럽고 연할 때 많이 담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먼저 풋마늘과 손질한 홍고추를 놔주세요. 고추장은 먼저 세 큰술을 넣고 무쳐줍니다. 수분이 빠진 풋마늘이라서 고추장이 좀 들어갑니다. 그리고 고추장은 시판용 고추장입니다. 다진 마늘도 두 큰술 넣어주세요. 그리고 고소한 통깨도 두 큰술 넣어줍니다. 쓴맛을 마저 잡아주는 물엿도 세 큰술 넣어줍니다. 식성에 맞게 물엿 대신 설탕 넣어도 됩니다.
고추장을 살짝 버무려 준 다음 고춧가루 두 큰술을 더해줍니다. 이제부터 풋마늘과 양념을 버물러 주세요. 요즘같이 풋마늘이 연하고 많이 나올 때요. 많이 담아놨다가 냉장 보관하시면 오래 드실 수 있습니다. 풋마늘 장아찌를 간장으로만 드시지 말고 고추장으로도 한번 드셔보세요. 정말 맛있습니다. 그럼 마저 버무려 보겠습니다. 풋마늘 고추장 장아찌는 좀 매콤해야 맛있거든요. 그러니까 고추장 한 큰술만 더 넣겠습니다. 풋마늘 고추장 장아찌를 먹어보니까 매콤하고 달짝지근하니 맛이 좋습니다. 다 버물려서 완성됐으니까요. 양념한 풋마늘을 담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입맛 없을 때 참 좋으니까요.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추천드립니다. 풋마늘 고추장 장아찌가 완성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뵐게요.